후방십자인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아무리 의료기술이 많이 발달됐다 하더라도 해부학적 구조가 수술 기법을 잘한다고 해도 이제 후유장애가 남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자녀분께서 지금 후방십자인대 파열이 됐기 때문에 치료 기간은 재활까지 해서 최소한 한 10개월에서 한 15개월 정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후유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talus 검사라고 해서 stress view 방사선 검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땡기고 밀고 해서 이게 무릎이 정상 쪽 무릎이랑 얼마만큼 차이 나느냐, 그 이제 허벅지뼈에 비교해서 정강이뼈가 얼마만큼 흔들리냐를 갖다가 미리수로서 체크해가지고 뭐 후유장애를 평가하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보통 보면은 뭐 5mm 이상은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후방십자인대 파열이다 보니까. 그래서 5mm 이상이면 14.5%나 뭐 한 20%까지 노동력 상실률이 인정될 것 같고, 이런 경우에 쟁점은 피해자분께서 이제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계수 적용이라는 게 있거든요. 중간이자 공제계수라는 게 있는데 최고치가 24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구장애면 그게 다 적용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손해액이 이제 보상받을 범위가 작지 않겠죠. 제가 이러한 어떤 처리했던 사례를 보게 되면 후방십자인대 파열 똑같이 됐고, 그래서 처리했던 분들이 나이가 젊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 그 어떤 배상 책임 관련된 사건 사고들을 이제 손해사정 업무로, 손해사정사로서 많이 처리하다 보면 결국 이제 손해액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나이가 어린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후방십자인대 파열이 된다면 대부분은 이 그 손해액이 1억 이상 이렇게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억 원 보통 한도가 또 이런 배상책임보험은 한도가 1억인데, 그 가해자 쪽 가족들이 여러 명이 이렇게 배상책임, 일상생활 배상책임, 가족 배상책임보험 이런 게 들어놓으면 뭐 그걸로 중복해서 처리는 가능하니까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가해자 쪽에 알아보시고 좀 문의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